네, 안녕하세요. 충팔 LS의 충팔입니다. 식사들 맛있게 하셨죠? 안 그래도 가벼운 얘기를 한번 한다 그랬는데 생뚱맞은 얘기 또 좀 하겠습니다. 연애학 개론. 연애학 개론. 뭐 좀 속된 말을 하자면은 여자 잘 꼬시는 법, 남자 잘 꼬시는 법. 요거는 지금 결혼하신 분들은 제외입니다. 절대 따라 하시면 큰일 나요. 네, 제 구독자 중에는 싱글분들도 꽤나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이제 영상을 잠시 이제 가볍게 우스갯소리 비슷하게 한번 하겠습니다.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요. 특히 남자분들은 잘생겼다 그래서 꼭 자기가 마음에 드는 여자를 만나는 건 아닙니다. 제일 우선이 요즘은 개성시대죠. 뭐 TV 보면은 개그맨들 보면은 뭐 조금 우습게 생겼어도 인기가 되게 많은 사람들도 있고 그렇죠. 개성시대입니다. 개성시대인데 제일 중요한 팩트가 하나 있어요. 키가 크든 작든 아무 상관없고요. 제일 먼저 옷을 잘 입어야 된다. 네, 그걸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옷을 잘 입어야 된다. 그래서 요즘 유튜브 보면 옷 잘 입는 법, 옷 코디법이라고 딱 치면 따다닥 나와요. 네, 그러면 쿠팡이나 이런 곳에서 이제 주문하면은 뭐 당일 배송도 되고 그런 걸 봤습니다. 그렇게 옷, 스타일리스트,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. 여자분들이 가장 눈여겨보는 게 얼굴도 얼굴이지만 그 사람의 스타일, 옷 입는 스타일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. 네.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남자분들은 헤어스타일. 네. 조금 돈을 쓰더라도 요즘 보면 뭐 이런 펌 돼갖고 머리도 붙이고 막 하고 들었습니다. 저도 이렇게 아직 투블록으로 머리를 자르고 하는데요. 헤어스타일에 조금 중점을 두십시오. 중점을 두시고, 안 그러면 뭐 저처럼 제일 깔끔하게 이렇게, 전 옛날 사람이라 갖고 이제 헤어 젤을 바르는데요. 이렇게 머리를 싹 올리든지, 뭐 어제 머리 내렸을 때도 봤을 겁니다. 네. 그런 거 이제 남자분들은 기본적인 갖춰야 될 요건은 그거고요. 특히 여성분들이 남자한테 매료되는 부분이 뭐냐면 자신감입니다. 자신감. 자신감은 그냥 뭐 어떤 여성분 소개팅을 한다? 그럼 커피 마시겠죠, 처음에는. 그 다음에는 밥을 먹으러 가겠죠. 그냥 너무 배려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. 네. 그냥 뭐 내가 돼지국밥을 먹고 싶다, 그냥 가요. 여자분한테 국밥 한 그릇 하러 가시죠. 그런 거예요. 뭐 드실래요? 뭐 이렇게 물어볼 필요 없습니다. 그냥 리드를 해버리세요. 안 그러면 삼겹살 먹으러 가버리세요. 네. 어차피 여성분들은 첫 만남에서는 어쨌거나 또 남자분들이 매너상 이제 식사 대접 정도는 하는 거니까, 그죠? 그렇게 리드를 해 나간다는 거. 리드 자체가 자신감입니다. 근데 자꾸 여성분들한테 이거 하면 괜찮겠니? 뭐 하면 자꾸 질문을 던지는 거 여성분들이 크게 좋아하지 않아요. 예. 뭐 먹을래? 뭐 이런 것도 좋아하지 않아요. 그래서 메뉴가 아무거나 메뉴가 나왔지 않습니까? 아무거나 주세요. 오죽하면 그런 메뉴가 나왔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싱글인 남자분들 뭐 소개팅을 한다거나 어떤 자리에 이제 첫 여성분들 대면하실 때는 헤어스타일, 그 다음에 옷 매무, 옷 스타일, 네, 요즘 트렌디한 스타일로 입으시고요. 하고 뭐 몸이 좀 헤비하면 헤비한 대로 또 이렇게 입는 옷들이 있습니다. 그렇게 뭐 저는 지금 면티 이렇게 입고 있지만, 그죠? 이런 거 입고 나가면 큰일 나요. 바로 쫓겨납니다. 예, 여자분들이 그 커피도 안 마시고 가요. 예, 이런 거 입으면 큰일 납니다. 이거 입지 마시고요. <laughs> 예, 이런 거 입으면 안 되고. 그래가지고 좀 요즘은 굳이 뭐 비싼 옷 아니더라도, 그죠? 요즘 뭐 옷이 쌉니다. 그죠? 옷이 싸가지고 남자분들도 옷을 비싼 걸 한 장을 사가 계속 입는 것보다, 네, 스타일리시한 옷들을 여러 장 사가지고 이렇게 번갈아 입는 거, 그거 여자분들한테 되게 중요합니다. 아, 이 남자 얼굴은 별론데 옷은 잘 입네, 센스 있네, 그거의 매력을 느낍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이 남자를 꼬실 때 중요한 점 나옵니다. 이것도 여자분들도 똑같아요. 옷을 잘 입으셔야 돼요. 기본적인 건 옷을 잘 입고요. 그 다음에 헤어스타일도 여자분들 중요합니다. 근데 헤어스타일이란 여자분들은 생머리에 뭐 이렇게 머리 길거나 쇼커트거나 아니 단조로우니까, 그죠? 그것까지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, 여자분들은 용기를 가지십시오. 용기. 자신감 말고 용기입니다. 좋으면 좋다, 싫으면 싫다라는 얘기는 할 거예요. 아, 얘기는 안 해도 그냥 커피 안 마시고 가시잖아요. <laughs> 커피 안 마시고 가시면 되니까. 그게 싫은 거니까, 그죠? 근데 좋다는 말을 못 해요. 예. 용기 있는 자만이 미남을 쟁취합니다.
네, 여성분들. 특히 MZ세대라 하지만 제 자식들도 이렇게 보면 특히 딸내미 같은 경우는 그런 쪽이 소심하더라고요. 아직까지는. 남자가 대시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지, 여자가 먼저 대시하는 거에서 아직까지도 우리나라가 유교적인 습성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물론 이쁜 것도 중요하죠. 외모가 중요할 수밖에 없는 뭐 외모 지상주의의 나라 살고 있고요. 하고 뭐 저는 적당한 성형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네. 여자의 변신은 무죄라고 그랬습니다. 네. 여성분들이 자기한테 투자하는 게 뭐 있겠어요? 성형. 네, 제가 성형외과 거래처도 꽤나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 뭐 쌍수, 뭐 코, 이 정도는 뭐 기본이죠. 예. 그거 한다고 뭐 옛날처럼 쟤는 눈에 가지고 눈했다 뭐 했다 뭐 했다 그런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제. 네. 하고 성형의 제일 1등 국가가 어딘지 압니까 여러분? 미국입니다. 미국. 우리나라인 줄 알았죠? 아닙니다. 미국이 성형으로 1등 국가입니다. 2등이 어딘 줄 아십니까? 멕시코입니다. 멕시코. 네. 서양인이지만 코 높고 막 쌍수 있고 이래도 다 성형합니다. 그래서 성형도 저는 강추고요. 이뻐지는 데는 무죄예요. 네. 그건 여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. 네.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하고 여성분들은 아무쪼록 괜찮은 남자 있을 땐 과감히 대시를 하십시오. 솔직히 저는 그쪽한테 마음이 있습니다라고 단호하게 말씀을 하세요. 그래서 남자들은 자기 좋다는 여자를 마다하지 못합니다. 예. 저도 남자지만 열 여자 마다할 <laughs> 남자가 없다 그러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아무쪼록 표현, 대시. 남자들은 뭐 잘하지 않습니까? 그런 남자들은 잘해요. 그냥 좋으면 좋다고 얘기 잘해요. 어쨌거나. 근데 남자들 행동 강령을 그걸 말씀드렸고, 여성분들은 대시를 하십시오. 네. 여성분들은 그렇죠. 옷은 요즘 여성분들은 옷은 기본적으로 잘 입어요. 잘 입으시고, 어쨌거나 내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 싶으면 성형적으로 하시는 것도 강추. 네. 오늘은 이충팔이의 연애학 개론이었습니다. 여기까지 충팔 LS의 충팔이었습니다. 구독, 감사요, 알림. 나라 구하는 일입니다.